어, 네, 안녕하세요. 그 더 픽션에서 감성 그레이를 맡았던 감성, 감성 그레이요. 제가 나중에, 네, 나중에 따로 설명드릴게요.
미, 미는 거예요, 미는 거. 감성, 감성.
네, 감성 배우 박규원입니다. 어, 항상, 예, 항상 처, 처음은 마지막을 상상하게 되는 것 같고 마지막이 되면 항상 처음의 순간이 생각이 나는 것 같은데 어, 준비했어요. 네. 근데 <laughs> 네, 아무튼 제가 어, 더 픽션 처음 준비할 때 아, 과연 마지막 공연을 끝났을 때 과연 어, 내가 무슨 표정, 제가 무슨 표정을 하고 있을지, 또 관객분들이 어떤 표정을 하고 계실지, 그리고 또 어, 객석이 얼마나 차 있을지 그런 상상을 좀 했었는데 어, 제가 상상한 그대로 모든 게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그동안 함께해 주신 그 관객분들 그리고 또 도와주신, 네, 그렇게 가셔도 저는 개인, 개의치 않습니다. 네, <laughs> 어, 그동안 함께해 주신 우리 관객분들 그리고 또 여기 안 보이시는 곳에서 도와주셨던 많은 스태프분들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어, 개인적으로는 저한테는 음, 참 어려운 도전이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해주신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감성 배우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어, 더 픽션이 만약에 다시 온다면 어, 저를 배제하지 않을 수 있도록. <laughs> 네, 농담이고요. 어쨌든 그동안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정 선배님. 네.